오늘 홍콩 개방으로 인해서 수혜받을 종목으로 제가 1000% 이상 갈 수 있는 특급 정보 가져왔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서 특급 정보 모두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장에서 옛날엔 가능했던 이런 수치들 100%, 200% 가능한 종목들이 많이 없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정말 크게 갈 종목이기 때문에 딱 5분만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부채한도 협상이 원칙적으로 합의가 이루어져 가고 있음으로써 지금 절대로 국제부도 사태, 디폴트 선언은 제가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기권화폐인 우리 달러를 갖고 있는 미국은 국가 부도 사태를 선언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절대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된다. 그치만 정치라는 게 하나를 주고 하나를 받고 뭐 하나를 내어주고 두 개를 받고 요렇게 상부상조하는 시스템으로 가기 때문에 이렇게 결국에는 쇼맨십이죠. 극적 타결을 이뤄낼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협상이 이제 잘 흘러가고 있다는 뉴스 하나로 이렇게 반등 나오는 모습 비트코인 보여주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어떻게 생각하셔야 됩니까? 미국 증시랑 코인은 커플링 현상으로 같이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비트코인 반등 나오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 중국 코인들 지금 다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바닥에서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알트코인은 비트코인의 빨간불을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6월 달에 다가오는 홍콩 시장 개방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이슈거리도 한번 확인을 하면서 홍콩, 중국 코인들의 이목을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나도 여기 영상에서 추천하는 종목들 잡고 싶은데 나는 지금 물려있다. 내가 기껏 노력해서 벌어놓은 돈을 하락장에 들어와서 손실 중에 있다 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위에 번호로 7번과 함께 문자 남겨주시면 코인 관련 어떤 질문이라도 괜찮으니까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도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 5, 6분 짧은 영상이 여러분 개개인의 상황에 맞춰서 안내를 드릴 수 없는데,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은 올바른 매매법으로 매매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제 재능 기부하는 거니까요. 만약에 제가 도움드려서 도움 되셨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말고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거 없기 때문에 문자 많이 보내서 도움 받길 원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 코인은 에이피엠 코인이고요. 에이피엠 코인 같은 경우에는 좀 생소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에이피엠 코인은 우리나라에서 빗썸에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에이피엠 코인은 비투비 시장 최초로 도입된 블록체인 코인이고요. 고객한테 리워드 모바일 앱 서비스를 이제 지원을 하는 코인입니다. 일전에 1200% 가까이 올랐던 코인이 이후에 상승세 모두 반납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상승 모멘텀을 다 깨고 하락 추세로 바뀌었는데 그러고 별다른 이슈 없이 지금 14라인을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에이피엠은 150만 명이 연간 누적 방문을 합니다. 동대문 가면 에이피엠 건물이 세 채나 있는데 동대문의 랜드마크예요. 그리고 80%가 중국 및 해외 고객 비율이었는데 지금 큰 폭으로 하락한 모습이 왜일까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지금 2022년부터 중국이 모든 비트코인 거래는 불법이다라고 탄압을 하면서요. 이제 이게 어떤 거예요? 에이피엠이 중국 시장에 앞서서, 중국 진출에 앞서서 내가 이런 리워드 시스템을 만들었고 중국 소비층을 겨냥을 했는데 이 리워드를 주면 뭐예요? 코인을 팔면은 중국에서, 당국에서 불법이 돼버리는데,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업을 멈춰있던 상황이었고요. 올 2023년 3월 30일 목요일날 디더블유에프 랩스에서 에이피엠에 500만 달러를 투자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interchain 결제 솔루션 개발에 활용할 계획이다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그러면서 모두 멈춰져 있던 지금 사업을 다시 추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피엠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리고요. 2023년 3월 달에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도 500만 달러라는 투자 유치를 받았어요. 왜일까요? 그때부터 홍콩 시장 개방이 이제 준비가 되고 있다고 말을 했고요. 중국 암호화폐 시장 개방의 시험장일 뿐이에요. 지금 이 시험장이라고 말을 하는 게 미국이요. 에스이씨에서 아무 규제 없이 비트코인을 탄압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중국도 달러벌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홍콩 시장을 개방을 하고 싶지만 지금 미국의 눈치를 보면서 홍콩 시장 먼저 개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중국의 시험장일 수밖에 없고 다시 한번 거대 자본은 홍콩 시장으로 유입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에이피엠도 같은 맥락입니다. 에이피엠 코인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우리 K컬처, K위류가 상당히 유명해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가장 유명한 건 중국입니다. 중국이 다시 만약에 이 코인 시장을 개방을 한다. 중국인들을 이 리워드 시스템을 받을 수밖에 없고, 그럼 수급세가 붙어서 사실 다시 에이피엠은 1000%의 영광 누릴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이유 없이 기관에서 뭐 투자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 잡아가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나도 이렇게 시장에 정보 안 나와 있는 코인들 잡아서 뭐 지금 진짜 힘든 장이기 때문에 500% 100% 가는 종목들 찾아서 잡는 건 힘듭니다. 그래서 나도 그런 종목 잡아서 나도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7번과 함께 넣어주시면 제가 매수가 매도가 다 드리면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코인이나 추천드리지 않고요. 제가 저점 파악되는 매집 세력 확인되는 종목들만 넣어드릴 거고요. 자, 제가 드리는 종목들 아비트랑 10%, 썬더코어 29%, 스팀달러 7%, 그리고 스택스 11% 이렇게 수익 보는 종목들만 넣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여러분들은 정보 받으셔서 이렇게 수익 본다 그러면 좋은 거고요. 돈 드시는 거 없어요. 제가 불순한 의도로 넣어드리는 거 아니고 저 정말 실력 좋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 가시면서 좋은 정보 매번 매번 받아가시라고 이렇게 단타로 오를 수 있는 종목들도 넣어드리는 거니까 눈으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눌러주세요. 지금 자 에이피엠 같은 경우에는 하방 압력 이기지 못하는 모습 보여지고 있지만 사실상 밑으로 하방이 12원 라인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12원 라인까 12원부터는 무조건 모아가셔야 된다고 보면 되고, 사실상 에이피엠 같은 경우에는 홍콩시장 개방으로 수혜를 받을 주는 맞지만 아직은 이제 중국 시장 개방까지 노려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중장기 형식으로 가져가야 된다고 말씀드리면서 우리는 이런 정보 있는 코인들이라고 해도 정확한 타이밍에 매수를 하셔야 되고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타점 놓치시면 다 소용없어요. 그리고 분산 투자 무조건 꼭 병행하셔서 중장기 종목, 단타 종목 위주로 가져가셔서 여기서 꾸준히 벌어가신다 그러면 여기서 손실을 보더라도 리스크 없이 투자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장에서는 안전투자 하시길 바라겠고요. 나는 이런 실시간으로 대응을 잘 못해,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도 잘 못 잡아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에 번호로 7번 남겨주시면 구독자를 위한 무료 소통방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누군가 이렇게 5%, 6%씩 매일매일 수익 보시면서 이런 시장 상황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단타 종목도 모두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트론이란 종목은 제가 구독자를 위한 무료 소통방에서는 영상 찍을 때는 95원에 드렸지만 구독자를 위한 무료 소통방에서는 이미 제가 안내를 나가서 84원에 드렸습니다. 이건 중장기 종목으로 좀 드렸는데요. 그래서 지금 중장기 종목으로 들어가셨다 그러면 103원, 104원 라인에 있기 때문에 거의 29%, 30%가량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종목들 가지고 가신다 그러면은 내가 중장기 종목 한 100만 원만 가지고 가신다고 해도 지금 벌써 30만 원, 1000만 원으로 하셨다 그러면 300만 원이 내 예수금으로 늘어나 있기 때문에 이런 힘든 장에서도 돈을 벌려고 그러면 답은 있습니다. 그 답이 저라는 해답일 수 있지만 사실상 제 실력이 어떤지 모르시잖아요. 그러니까 들어오셔서 딱 일주일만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일주일 이후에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수익이 나는데 나가시는 분들 없기 때문에 제가 올바른 매매로 그리고 책임감 있게 종목만 띡 던져지는 게 아니라 이런 장에서 대응하실 수 있도록 실시간 소통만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요. 제 정보로 도움 많이 받았으면 좋겠고 올바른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도움 되셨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잊지 말고 꼭꼭 눌러주세요.